그거 어, 패전서는 재난문자 끄고 진행합시다. 음. 자, 어디까지 말했더라? 다시 말하자. <laughs> 카라리요배 LASL 시즌 텐 예선 이 일차 첫 번째 조입니다. 십 조 승자전 테란의 여밍 선수와 저그의 꿀비 선수의 경기. 경기 시작하겠습니다. 월요일 아침부터 이렇게 꿀재밀 일이야. 여러분 추천 질차 참풍 탈탈 털어 팬가입도 한 번씩 해주시면 대단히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경기 시작했습니다. 먼저 보시는 진영이 한시 쪽에 위치한 파란색 저그 비제이 꿀비 선수고요. 아이고, 와포로님 별풍선 두 개로 칠일구이 번째 팬가입, 스타만 한다님도 별풍선 한 개로 칠천백구십삼 번째 팬가입 감사합니다. 일곱 시에 위치한 선수는 방금 어, 공춘리 선수와 거의 영혼의 맞대결을 펼치고 온 비제이 여밍 선수, 아이스타 단속반장님도 별풍선 한 개 팬가입 감사합니다. 자, 사실 이번 경기 일단은 어쨌든 뭐 경력이나 이런 걸로 봐서는 좀 꿀비 선수의 정배를 많은 분들이 또 예상을 하시지만 대회기 때문에 또 어떤 변수가 생길지는 알지 모른다. 자, 일단 파이카님도 별풍선 한 개로 칠천백구십오 번째 팬가입 감사합니다. 자, 진짜 아니 사실 월요일 아침 경기라서 너무 좀 시청자들 안 보실까봐 좀 걱정하기는 했는데 어, 그래도 이 아침부터 굉장히 다들 좀 많이 관심 가져주시고 시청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휴휴. 메카닉 울렁증 오케이. 자, 일단 여밍 선수는 입구에 서플베럭 심시티. 자, 히드론입니다. 와서 툭, 퇴, 퇴, 퇴.
꿀비가 투햇하면 승률이 십 퍼센트 떨어집니다. 확인. 자, 드론. 이러면서 바로 지금 barrack 더블 가져가기 시작하고요. 꿀비 선수의 드론은 본진을 한 바퀴 삥 돌아본 후 나가는데 나가자마자 가스 올라가기 시작합니다. 자, 꿀비 선수는 삼 해처리 가스까지, 그리고 삼 회 운영이라는 것도 에스씨비를 통해서 <laughs> 모두 확인이 됐고요. 자, 궁금합니다. 아미님, 십 퍼센트 올라가서 몇 프로인가요? 체크 좀 부탁드립니다. 그래서 입구 쪽에는 벙커까지. 살짝 에스씨비가 좀 빨리 나왔죠? 본진 쪽에는 어느샌가 팩토리. 뭐야, 뭔데 왜 나 이 시간부터 벌써 왜 배에서 꼬르륵 소리가 나? 이러면 안 돼. 이모 진정해. 자, 쪽에는 일단 lair. 그래서 입구 쪽에 creep colony 올라갑니다. 으로 슥 보고요. 네, 개건 해설 없습니다. 아니, 어제 사실 레미한테 카톡이 오긴 했어. 언니, 제가 가면 무슨 도움이 되나요? 이렇게 카톡이 왔다? 근데 <laughs> 레미야, 오지마. 너 오면 캠 켜야 돼. 어, 그래서 못 오게 했어. <laughs> 내가 오늘 캠 너무 키기 싫어가지고. 레미야, 너 오면 캠 켜야 돼. 오지마. <laughs> 도저히 캠 켤 자신이 없어가지고 내가 <laughs> 너무 힘들어 지금. 어. 자, 이러면서 여밍 선수 본진 쪽에는 팩토리 <laughs> 올라가고요. 투팩까지 armory도 올라갑니다. 앞캠이 한 명만 나오는 게 문제가 아니라 그러면 내가 캠이 없는 그 몰골로 램램이를 만나야 되잖아. 안 돼. 그건 좀.
자, 일단은 저글링은 안쪽에서 열두 시 쪽도 한번 슬쩍 올라가 보고, vulture는 아니, 책상에 다리 올리고, 나 책상 그 다리 받침 샀어. 운장이 집 갔는데 다리 받침이 굉장히 편해 보이는 게 있어서 링크 받아가지고 나도 주문했어. 일단 원벌은 입구 쪽에 갖고 팩토리는 삼 패까지 올라갑니다. 아니, 바닥에 받침 있는 거 아니고 약간 쿠션 같은 걸로 된 거예요. 본진에는 엔지니어링 베이, spire는 거의 완성. 야, 의자에 앉아가지고 다리를 한 하루에 열세 시간을 접고 있었더니 혈액순환이 안 되는 것 같아. 이건 다리 길이의 문제가 아니라 연식의 문제야. 음, 네, 라이브입니다. 너도 나이 먹어봐. 자, vulture 컨트롤로 저글링 한 개 커트해주고요. 골리앗 서서히 쌓이기 시작합니다. 이 어린 놈의 새끼들. 어디 누님한테. 연식이 뭐야, 연식이. 차라리 연세라고 해라. 휴발. 자, 뮤탈 가서 일단 터렛 팬다. 자, 야, 팔십이 년산 저거 쳐내. 누구야? 자, 앞마당 쪽. 어, 근데 이건 왜 때리다 말았지만 알아서 터져주고. 자, 일단 에스씨비 한번 컨트롤. 근데 뮤탈이 지금 팔 뮤가 갔던 것 같은데 일단 육 뮤 남았고요. 그러면서 네 시 쪽에 처리 가져갑니다. 저로 추가적인 뭐 멀티 체크라든지 이런 부분은 아직까지 지금 되지는 않았고, 머리에서는 업그레이드가 돌아가고 있을 거고요. 골리앗은 서서히 좀 쌓여가고 있는 가운데 꿀비 선수 이제는 추가적으로 히드라 생산되면서 챔버까지. 자, scourge 한기 쑥 밀어 넣어서 본진한 쪽 상황 체크하고, 꿀탈리스크 앞마당 쪽에는 no turret입니다. 자, barracks 띄워서 overlord 커트.
오, 이거 골리앗 지금 방일업 골리앗인데 열한 마리 진출. 근데 이거를 그냥 지금 뮤탈히드라로 어, 이거 따로 싸울 필요, 어, 네, 음, 네, 네, 에. 따로 싸우면 안 되고, 이거 그냥 한번 먹으면 괜찮은데? 자, 와, 여맹 선수 overlord 두 개만 먹고 퇴각? 퇴각, 퇴각. 그러면서 꼴비 선수 사가스까지 멀티 확장. 그 사이에 지금 골리앗은 한 부대가량 지금 더 쌓여있고, 공일업도 찍히기 시작합니다. 돌아갑니다. 자, 탱크 나오기 시작하고요. 일단 히드라는 업그레이드가 아마 돌아가고 있을 것 같은데, 뮤탈은 방일업. 다시 한번 뮤탈리스크 스근하게 지금 테란 본진 쪽으로 한번 들어갈 준비를 살짝 해봅니다. 자, 사실 여기서 탱크 꼬리를 자른다면 진짜 베스트기는 할 텐데, 지는 에스씨비 잘라주고요. 탱크, 탱, 땅크, 야, 이 뮤탈 뭉치, 뭉치세요! 이 양반아! 뮤탈을 뭉치라고! <laughs> 자, 일단 뮤탈은 구뮤탈. 그러면서 일단 가스 지금 extractor 두 개 들어가면서 어 여기 지금 내려앉으려는데 못 내려앉았죠? 자원 없어서. 어, 이거 지금 여밍 공방일업이 어 완료가 됩니다. 탱크 숫자도 많고요. 괜찮아 얘들아, 나 저혈압 환자야. 내가 LASL 하면서 저혈압을 치료받고 있어. 아, 뮤탈 들어가서 에스씨비를 좀 솎아주는데 중요한 건 이 에스씨비가 아니라 요 한 방을, 이 한 방을, 과연 대처할 수 있을지? 자, 히드라 공일업. 어어어, 야, 이 뮤탈 왜 이렇게 퍼덕거리고 다녀? 저기요, 램램이씨 계신가요? 저요, 여기 자칫 잘못하면 여기 램램이 친구 하나 생기겠는데. 램램이가 오늘 꿀비랑 나비 언니 기다린다고 지금 존버 타고 있거든요. 자, 근데 거기다가 지금 언덕이 일단 약간 있긴 한데 언덕 아래쪽에 탱크였습니다. 어? 어, 근데 탱크가 사실 좀 언덕 쪽에 있었으면 진영이 더 좋았을 것 같은데, 아, 이거 너무, 너무 내려왔네? 너무 내려왔네? 자, 하지만 지금 삼 탱 남았고, 골리앗도 아홉 개 정도 남았고요. 자, 이러면서 여밍 선수 지금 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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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도착합니다. 꿀비 선수도 일단 해처리는, 해자리는 많거든요? 아, 선수 앞마당 쪽 서서히 서서히 밀리고 있고, 테크는 아직까지도 지금 lair. 남아있는 병력도 얼마 없고, 아, 뒤쪽에 뮤탈 히드라 양쪽에서 달려들어 보지만 좀 소소한 느낌 들고요. 아, 앞마당 날아가기 일보 직전 꿀비 선수 지지선언! 여밍 선수가 조 일 위로 이 차 예선 진출에 성공을 합니다.